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몽키트입니다. 이번엔 해볼 게임은 템플런입니다. 먼저 이렇게 스마트폰을 움직이면 되고, 이렇게 화살표 방향대로 핸드폰을 드래그하면 움직입니다. 이제 위로 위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점프가 되고, 또 이렇게 점프, 이런 곳은 거의 다 점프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나오는 곳은 밑으로 드래그 해가지고 슬라이딩을 하면 되네요. 이건 다 아실 거예요. 스마트폰을 흔들어서 코인을 먹으래요. 네, 저는 잘하니까. 오, 떨어질 뻔했다.
빨리 다 했다.
락 가보도록 하죠. 오, 오른쪽에 방금 위험했습니다. 저는 한번 코인 따윈 먹지 않고, 먹었네. 한번 기록에 집중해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먹는 느낌은 기분 탓이겠죠? 오, 깜짝. 왼쪽이 신. 이게 뭐지? 처음 와보는데? 뭐야? 왠지 무서워. 오, 점프, 점프, 왼쪽으로 점프. 오, 1000m 달성입니다. 오, 나무에 부딪힌, 아, 이걸 또 다시. 오씨, 오씨, 무서워. 오, 점프. 지네들도 같이 따라서 하니까 왠지 우스꽝스러워. 아, 나 했는데 왜? 아, 또 돈으로 코인 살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아, 이렇게.
오, 네, 상점 같은 게 있었는데 원이라서 네, 아직 안 나온 것 같네요. 기록. 아닌가, 나왔나? 한번 죽어볼까요? 스토어. 아, 이걸로 사는 건가? 네, 할 수 있네요. 아, 먹었어. 보시는 동안 구독과 추천, 즐겨찾기, 따봉 버튼 눌러주세요. 오, 자. 아이고. 이건 진짜 할 겁니다, 이거. 이번에 진짜, 진짜, 진짜 잘 거야. 점프. 250m밖에 보다. 점프, 점프. 우와, 우와. 왼쪽으로 돌고. 네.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뭐, 아까 거구나. 근데 이게, 네. 이상 몽키트였습니다.